구수한 숭늉, 한국인이라면 참 좋아하죠. 그런데 이 오랜 전통, 과연 우리 몸에 좋은 걸까요? 그래서 숭늉이 과연 약일까 독일까? 이 구수한 음료 뒤에 숨은 과학을 한번 파헤쳐보죠. 옛날부터 숭늉은 천연 소화제라고들 하잖아요. 식사 후에 속을 편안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죠. 그 비밀은 바로 덱스트린이라는 성분이에요. 밥이 눌어붙을 때 생기는데 이게 소화를 돕는 거죠. 심지어 저항성 전분 덕분에 혈당지수, 그러니까 GI 지수도 흰쌀밥보다 낮아요. 하지만 이 과정에 두 얼굴이 있다는 거 아세요? 바로 이 마이야르 반응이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동시에 만들거든요. 좋은 점은 유익한 항산화 물질이 생긴다는 거고요. 나쁜 점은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잠재적 위험 물질이 나온다는 겁니다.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이 아크릴아마이드를 발암 추정 물질로 봐요. 고온에서 조리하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죠. 자, 그럼 혈당은 어떨까요? 밥보다 낮긴 해도 누룽지 혈당 지수는 칠십이나 됩니다. 칠십이 넘으면 고혈당 지수 식품이거든요. 혈당 관리하는 분들은 좀 신경 쓰이는 숫자죠.
다이어트 하는 분들도 이걸 지적해요. 탄수화물 비율이 너무 높다면서 섭취를 꺼리기도 하죠.
그럼 장점만 쏙 빼먹고 단점은 피할 방법은 없을까요? 다행히 한 연구가 그 해답을 알려줍니다. 한경대학교 연구팀이 누룽지 가열 시간을 다르게 해서 분석해 봤는데요. 결과가 아주 흥미롭습니다. 여기 보세요. 가열 오 분이 지나면서부터 아크릴아마이드 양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? 바로 오 분입니다. 이게 바로 건강한 누룽지를 만드는 황금 시간인 셈이죠. 연구진도 직접 말했어요. 항산화 효과는 챙기고 아크릴아마이드는 줄이려면 오 분 이내가 최적이라고요. 자, 그럼 정리해 볼까요? 숭늉을 가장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만들기만 잘하면 이 오랜 전통 음료도 충분히 건강한 현대 웰빙 음료가 될 수 있겠죠?